이게 뭐 대표적인 것들이 계란 가격이 <laughs> 있습니다.
어, 네.
그 트럼프 같은 경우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이 CPI 나오고 나서 바이든이 올려놓은 거다 이렇게 또 바로 이제 얘기를 하기도 했지만, 예, 맞습니다.
네. 그러더라고요. 바이든플레이션이라고. 네.
계란이 이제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, 계란이 지금 많이 오른 이유는 이 조류 인플루엔자가 미국에서 지금 일단 터져 나와가지고 계란 가격이 상당히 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
어. 어. 네. 음.
그리고 이게 보면은 어, 월간 기준으로 보면 가격 상승률 자체도 거의 십 년 만에 최고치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, 그러니까 전년 대비로 보면은 이게 그 오십삼 퍼센트 정도?
예.
그러니까 거의 뭐 굉장히 좀 큰 폭으로 좀 올라 있기 때문에.
<gasps> 미국은 이런 전염병에 좀 진짜 확실히 취약해요.
음, 아, 예.
약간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이게 돈다?
네.
막 이렇게 넓은 땅인데 그냥 약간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
음, 네, 네.
달걀값이 오십삼 퍼센트가 올라가지고 지금 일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저 정도 오른데 영향을 미친 거면 그러면 좀 걱정을 많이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.
네. 네. 그렇죠. 이제 약간 일시적인 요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
음.
뭐 사실 이게 전염병 이슈면은 사실 한 달, 두 달 내지 내에는 조금 더 해소될 가능성들이 분명히 좀 있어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